나도 이제 온라인 가게 사장. 쿠팡 마켓플레이스 가입하기.
평생교육 시대를 살아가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장년 창업 도우미 하는아입니다. 요즘 쇼핑몰 창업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려는 중장년 분들이 많으십니다. 투잡을 준비하거나 은퇴 후 할 일을 찾는 분들까지 다양하신데요. 손쉽게 할 수 있는 창업 중에 하나가 바로 온라인 쇼핑몰이기 때문입니다. 온라인 쇼핑몰 창업을 하실 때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것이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그리고 쿠팡 마켓플레이스입니다. 네이버 스마트스토어는 별도로 동영상을 준비해 두었으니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여 확인해 주시고, 오늘은 온라인 쇼핑몰 부동의 일 위 쿠팡의 특징을 이해하고 판매자로 가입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쿠팡 마켓플레이스 이해하기.
쿠팡의 가장 큰 특징은 쇼핑을 목적으로 하는 사용자들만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쿠팡에 접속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미 상품을 구매할 마음을 가지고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오늘 라면 한 박스를 사려고 한다면 쿠팡에 바로 접속하여 내가 원하는 라면을 찾아 구매합니다. 반면에 네이버 스마트스토어는 라면 추천이라고 검색하거나 요즘 인기가 많은 라면에 대한 정보를 먼저 찾아본 후 쇼핑으로 연결하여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쇼핑이 목적이기 때문에 빠르게 구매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아차, 오늘 라면 사다 놓아야 하는데 혹은 빨래 세제가 다 떨어졌는데 생각이 들 때 바로 쿠팡에 접속하여 구매할 수 있습니다. 지난번 지방 출장 때 택시를 탔는데 기사님께서 신호등에 걸렸을 때 쿠팡에 접속하여 세탁 세제를 클릭 몇 번으로 구매하시던 모습이 기억나는데요. 이렇듯 구매의 편의성과 신속성 때문에 쿠팡은 가장 큰 온라인 쇼핑몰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판매자에게는 가장 큰 시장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판매 방식에 따라 마켓플레이스, 로켓크로스, 로켓배송 세 가지의 입점 방식을 제공합니다. 마켓플레이스는 누구나 상품을 등록하고 판매할 수 있는 일반적인 방식입니다. 쿠팡 윙 어플 또는 홈페이지를 통해 상품을 등록, 관리할 수 있고 가격, 배송 등 상품에 관한 모든 것을 판매자가 설정할 수 있습니다. 로켓그로스는 판매자가 상품과 가격 등을 관리하지만 배송과 고객 응대 등은 쿠팡에서 담당하는 방식입니다. 로켓 배송은 판매자가 상품을 미리 쿠팡 물류창고에 보내면 쿠팡이 가격 책정부터 배송까지 모든 것을 전담으로 관리하는 방식입니다. 로켓 배송으로 입점하면 판매자는 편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가격 결정권을 쿠팡이 가지게 되고 수수료가 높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쿠팡 마켓플레이스에 입점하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방문자 수가 많습니다. 쿠팡은 국내에서 가장 많이 이용되는 온라인 쇼핑몰 중 하나로 고객 유입이 많습니다. 판매 과정이 간편합니다. 상품 등록과 관리를 쉽게 할 수 있으며 자동화된 주문 및 배송 관리, 재고 관리 시스템, 판매 데이터 분석 등 쿠팡 마켓플레이스만의 간편한 모니터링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산이 빠릅니다. 상품이 판매된 금액이 빠르게 정산되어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 주 단위 또는 월 단위로 정산 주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쿠팡 마켓플레이스의 판매자로 가입을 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쿠팡 마켓플레이스 가입하기.
쿠팡 마켓플레이스의 판매자로 가입을 하기 전에 미리 준비해야 할 것들이 세 가지 있습니다. 첫째, 사업자 등록증입니다. 네이버 스마트스토어는 사업자 등록증이 없어도 개인으로 입점하고 판매를 시작할 수 있지만 쿠팡은 반드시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야 입점 승인을 받고 상품이 노출됩니다. 따라서 아직 사업자 등록증이 없다면 사업자 등록을 먼저 진행해 주세요. 홈택스에서 온라인으로 손쉽게 신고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통신판매업 신고증입니다. 통신판매업 신고증은 온라인에서 상품을 판매하려면 필수입니다. 정부이십사에서 온라인으로 손쉽게 신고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셋째, 통장 사본이 준비물인데요. 만약 공동대표로 입점을 하는 경우에는 필요시 채권 포기 확약서 및 채권 포기자의 인감증명서를 추가로 요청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준비물도 알아보았으니 본격적으로 쿠팡 마켓플레이스의 판매자로 가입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인터넷 검색창에 쿠팡 마켓플레이스를 검색하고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상단의 판매자 가입하기 버튼을 클릭한 후 가입을 진행합니다. 필요한 정보를 입력 후 약관에 동의하고 가입하기를 클릭하면 판매자로 정상 가입되었다는 화면이 보입니다. 이제 가입이 완료된 것입니다. 다음을 클릭하면 판매자로서 내 상품, 가격, 주문 등을 관리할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곳에서 우측의 사업자 인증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사업자 인증을 진행합니다. 사업자 등록번호를 비롯한 기본 정보를 입력한 뒤 통신판매업 신고번호를 입력하고 입점 담당자명과 정산을 받을 은행 계좌번호를 입력합니다. 마지막까지 작성을 하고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에 체크한 후 제출하기를 클릭하면 이제 쿠팡에서 판매자로 활동할 수 있는 준비가 모두 완료됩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쿠팡 마켓플레이스 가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쿠팡 마켓플레이스의 이해부터 가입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셨죠? 다음 영상에서는 상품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